안녕하세요. 레이저 레벨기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레이저 레벨기는 건축, 인테리어, 목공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는 측정 도구입니다. 레이저를 이용하여 정확한 수평과 수직을 측정할 수 있어서 건축물을 짓거나 가구를 만드는 등의 작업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알리에서 판매하는 레이저 레벨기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레이저 발사기, 레이저 수신기, 측정 스틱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레이저 발사기를 사용하여 레이저를 방출하면 레이저 수신기가 그 위치를 감지하여 수평, 수직 등의 정보를 알려줍니다. 또한 레이저 레벨기는 높은 정확도를 보장합니다. 보통 팔분의 일 인치 정확도를 가지고 있으며 레이저의 거리에 따라 측정 범위가 다양하게 적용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높은 정확도와 범위를 갖게 되어 작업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들이 더욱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저희 레이저 레벨기는 수평, 수직, 교차선, 스캔 등 다양한 모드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들은 다양한 작업을 보다 쉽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 레벨기는 물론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레이저를 직접 눈에 맞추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작업 중에는 안전에 항상 유의해야 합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레이저 레벨기는 저렴한 가격에 판매됩니다. 다른 브랜드의 레이저 레벨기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되며 높은 품질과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을 보시면 있습니다. 레이저 레벨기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는데요. 첫째, 레이저를 직접 눈에 맞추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레이저는 눈에 직접 비추면 안전의 위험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레이저를 쏘는 방향과 레이저 수신기의 위치를 확실히 파악한 후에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둘째, 레이저 레벨기를 사용할 때는 안전장비를 착용해야 합니다. 안전모, 안전안경, 작업장 감시 등의 안전장비를 착용하여 작업을 진행하세요. 셋째, 레이저 레벨기를 사용하기 전에 꼭 보정을 해주세요. 레이저 레벨기는 정확한 측정을 위해 매우 민감합니다. 따라서 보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정확한 측정이 어렵습니다. 넷째, 작업 중에는 레이저 레벨기를 손상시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레이저 레벨기는 민감한 기기이기 때문에 강한 충격이나 넘어짐 등으로 손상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작업이 끝난 후에는 레이저 레벨기를 꺼주시고 보관해주세요.
레이저 레벨기는 전원을 꺼주지 않으면 배터리가 방전되어 다음 사용 때 불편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레이저 레벨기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제품을 보시려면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